농협은행에서 직원이 고객이 돈을 많이 가져온 돈다발에다가 세알리면서 세알린 척하면서 슬쩍 돈을 숨겼다는 겁니다. 아니, 은행 직원이면은 CCTV가 그 안에 다 있는데 왜 그런 행동을 하느냐 말입니다. 그러니까 운자 들어가는 이제 PM이 은행 직원이니까 그렇겠죠. 나이가 뭐 30대뿐이 안 된다 하니까 30대 초 되겠죠. 그래 하더라도 <clears throat> 은행들도 교육을 철저히 시켜야 됩니다. 단위조합도 아니고, 농협 단위조합도 아니고 농협은행이라는 데는 제1금융입니다. 그런데 이런 데서 이런 사고가 발생하고 고객이 황당 안 하겠습니까? 고객 보고 처음에는 돈 그 바지뿐이 안 가왔잖아요. 그 고객이 다 살려가 오는데 어떻게 되겠습니까? 그래서 대한민국은 지금 다 썩었습니다. 은행뿐 아니고 공무원들이고 뭐 어디에 막 국민들이고 다 썩었습니다. 판사고 막 검사고 막 경찰이고 대한민국은 다 썩었습니다 지금. 이렇게 해가 고객들이 은행을 어떻게 믿겠느냐 말입니다. 그 고객이 돈 안 살려보고 그만 대충 가져갔으면은 그러면 고객이 당했을 거 아니냐고. 정말 대한민국이 어떻게 돼서 이런 상황까지 오는지 한심한 나라라는 겁니다. 단위조합이면은 또 농협이라도 단위조합 같으면은 지역농협 같으면은 또 좀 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농협은행이라고 뭐 제1금융인데 이런 데서 이런 행상을 한다면은 되겠습니까? 그래서 국민들도 은행에 돈을 가져갈 때는 반드시 뭐 장사하고 가져가서 가지는 분들 많이 있던데 그런 분들도 다 집에서 아무리 시간이 없어도 다 샤리 보고 그래 가져가세요. 이런 현상이 나온다는 겁니다.